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하. 오늘도 굶지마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돌 캐러 간다고 하고 끝냈죠. 그래서 오늘은 돌을 캐러 갈 겁니다. 저 멀리로. 근데 음식이 이래가지고 걱정이 좀 되는데. 잠깐만. 돌이 일단 맵을 많이 안 밝혀서 여기 맵을 좀 밝히면서 돌을 좀 캐볼게요. 하운드 어택 왔었나? 기억이 안 나네. 이거 곧 있으면 십일 일 남았네. 한참 남았네. <clears throat> 음식 챙기고, 아, 이거를 구워놨으면 했는데 일단 어쩔 수 없다. 가야겠다. 좀 정리하고. 상자 만들었나요, 우리? 상자도 못 만들었는데 아직? 상자 만들 정도로 나무 좀 더 베고, 나무가 지금도 있지만 나무 갑옷 몇 개 만들면 없어가지고 나무 좀 베고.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아! 내 씨! <clears throat> 기왕이면 초석이 많이 들어간 돌, 요 돌을 깨고 싶은데 뭐 지금 돌이 없으니까 가릴 처지가 아니죠. 아무거나 팹시다. 뚜샤 뚜샤. 초석이 있으니까 여름에 너무 편해가지고 쪼, 조금만 걸으면 바로 덥닥하고 움직이면 또 바로 덥닥하고. <clears throat> 저 새의 정체가 대체 뭘까? 금방 여기 있었던 그 대머리 독수리 있잖아요. 대체 무슨 능력이 있는 새인가 저게? 뭔가 아이템을 뭐 준다던가. 제가 최근에 좀 깨달았는데 제가 아는 돈스타브 세계는 되게 일부인 것 같아요. 뭔가 많이 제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방송 보시는, 녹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막 보스전을 한다거나 이렇지 않거든요. 그냥 보스가 오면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한 일곱, 여덟 번 죽으면서 잡고 <clears throat> 그러는 편인데, 근데 되게 뭐 물건을 만들어가지고 뭐 어떻게 또 새로운 방법으로 생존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세계가 되게 넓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네요. 또 이번에 나오는 게 달나라 나온다고 들었는데 지금 베타 중이잖아요. 돈스타브. 기대된다. 그것도 달나라. <clears throat> 되게 예쁠 것 같다. 달나라에는 뭐 새로운 동물들이나 그런 게 있으려나? 언제 한번 난파선 방송도 해야 할 것 같거든요. 난파선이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난파선을 계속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난파선도 몇 번 이제 시도를 했는데 모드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가지고 계속 십일 차에서 끊기는 거예요, 게임이. 그래서 한동안 안 하고 있다가 모드가 문제라는 걸 이제 깨닫고 모드를 좀 빼서 하는데, 아, 처음에 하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백 일까지 진짜 후딱 갔어요. 왈란이로 했는데, 아, 이제 그 난파선에서만 나오는 캐릭터들이 또 있잖아요. 그거 다 해금하러 돌아다니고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은 난파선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난파선은 햄릿이랑 마찬가지로 제가 정보가 많이 없어요. 오히려 햄릿, 정, 햄릿 정보를 더 많이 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보가 많이 없기 때문에. 또 그, 그치만 제가 또 공략 방송은 아니잖아요. 그쵸? 공략을 할 실력이 안 되죠. <laughs> 일단 컨트롤도 안 되고 기본적으로. 풀도 좀 뜯어야겠는데 풀이 많이 없네. 아니면은 텀블위드 뜯거나. 말라오기 무섭게. 가지마! 근데 이런 세계에 혼자 떨어져 있으면 얼마나 무서울까 정말. 괴물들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말이 거인이지 그건 괴물이지. 막 나와가지고 막 자기 죽일라 그러고 막 눈 하나고 겁나 크고 이러면 늪지대 갔는데 막 tentacle 나오고 이러면 무섭죠. 아, 여기 하운드 마운드 있네. 지금 밤이니까 곧 있으면은 밤이죠.
어디 좀 돌 근처로 잡고 싶은데. 한 이쯤? 밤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맙시다. 근데 이게 스킨이 있잖아요. 다 옷이나 머리나 뭐 표정이나 다 스킨이 있는데 막상 이렇게 갑옷을 이렇게 입혀놓는데 스킨이 안 보이니까 별로 소용이 없지 않아요? 물론, 물론 <laughs> 갑옷도 스킨이고 이 꽃장 화관도 스킨이긴 한데 그래도 원본에 내가 입고 들어갔던 아바타 옷이 안 보이면 좀 답답한 것 같은데. 저는 돌맵은 항상 밝힐 때 좀 초조한 것 같아요. 주변에 음식이 없으니까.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 특히 위그는 배통이 좀 작은 편이기는 해서 그렇게 빨리 배고픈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오히려 작으니까 많이 못 채우니까는 더 답답한 거 있죠. 막, 막 이백까지 있으면 그냥 아무거나 막 주워 먹고 백칠십까지 채워놓고 쭉 다니다가 한 이삼십 대 뭐 또 쪽쪽 한번 채워놓고 하면 되는데 얘는 이게 맥스가 백이십밖에 안 돼서 허기가 밥을 무진장 조금씩 자주 먹어야 된다 그래야 되나? 뭐 살이 안 찌는 방법 중에 하나죠. 조금씩 자주 먹기. 내가 시-, 세상에서 제일 실천 못하는 거. 조금씩 자주 먹기. 어느 날은 많이 자주 먹고 어느 날은 많이 조금 먹고 어떤 날은 조금 먹고. 이런 세계에 들어가면 건강해지긴 하겠다. 근데 약간 내 의사와는 다르게 막 나무도 패야 되고 그렇잖아요. 안 죽으려면. <laughs> 죽기 싫으니까 이제 나무도 해야 되고 돌도 캐야 되고. 토끼 아니야. 토끼도 잡아야 되고 토끼가 얼마나 빠른데 그 토-, 토끼도 잡아야 되고.
부활제단 있네. 근데 제가 정말로 들어가고 싶은 세상은 역시 스타듀밸리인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농사에 관심이 많고 농사하는 걸 좋아하고 약간 작물 기르는 그런, 그런 거에 되게 보람을 느끼는 편이라서. 하지만 잘 못 길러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뿌-, 뿌듯함을 느끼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번에 칠월 초반에부터 이제 농사하는 컨텐츠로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네, 좀 잡아볼까? 이 근처로 가면 또 나와야 되는데. 이거 봐, 이거 봐. 너그 집은 내가 부쉈어. 아, 귀찮네, 이거 진짜. <laughs> 그래도 위그는 튼튼해서 좋다. 갑옷이 부서졌네. 갑옷이 튼튼했던 건가? 두 개 겹쳐 입어놓고. 아무래도 이빨이 있으면 이빨 덫을 만들면 되니까. 호이? 얘네는 끝없이 오네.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많이 오지? 아, 여기 마운드가 하나 더 있었구나, 그러면. 그냥 나중에 돌아다니기가 불편해가지고 그냥 다 빻아버릴게요, 지금. 대체 몇 마리요? 무기가 없다, 무기가. 고기는 얘가 다 먹어버렸네. 컨트롤을 아예 안 하죠, 저는. 아!
근데 얘네는 딱히 뭐 컨트롤 할 필요가 없지. 겨울거인이나 그런 거면 몰라도. 아, 이빨덧은, 이빨덧은 확실히 얻어가네, 이거. 이빨덧은 초반, 초장부터 제대로 받겠네. 겨울거인 이빨덧으로 <laughs> 잡겠네, 씨. 이런 젠장. 이거 레스로 설정했는데 왜 이렇게 많지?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것도 못 잡고. <clears throat> 음... 내일 아침에 저거는 뜯고 일단은 주변에 돌 캐고. 아, 상했네. 안타까워라. 몬스터 보임도 열여섯 개나. 아, 아, 보름달이었잖아. 아, 젠장. 십일 일이었구나. 아무 생각 없었네. 아무 생각 없이 일단 밤 되면 죽으면 안 돼 하고 불 킨 거네. 생존 본능이란 정말. <clears throat> 근데 고, 이제 겨울까지 일주일? 아, 십 일이나 남았네. 뭐야, 나 일 일밖에 안 지났어? 십 일 남았는데 뭔가 맵이 너무 안 밝혀져 있지 않아요? 제가 초반에 너무 그냥, 나 초반에 뭐 하면서 돌아다녔지? 비팔로 무리 찾았었나? 돼지왕을 초반에 좀 찾았고. 지금 그리고 겨울이 오면은 꿀을 얻기가 힘드니까 그냥, 아, 그럼 또 여름부터 양봉을 해야 되나? 아, 그러기엔 좀 너무 낭비인 것 같은데. 양봉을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꿀 바른 햄 같은 거 만들려면. 아니면 피에로기를 몰빵으로 들고 다니는 수밖에 없겠죠? 농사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아마도. 아, 해야 되려나?
당근 같은 게 계속 있는 거는 아니니까 아무래도 피에로기 만들려면 야채 한 개 들어가야 돼서. 겨울거인이 아마 삼십 일쯤 올 건데 그 전까지 피에로기 만들 준비 좀 해놓고 있, 있으시다. 있읍시다. 지금 그리고 몬스터 고기도 많이 구해놨으니까 알 구하는 거는 쉬울 것 같은데 거미를 좀 잡아야겠는데? 만약에 당근을 못 구했을 때 알을 두 개를 넣는다는 전제하에 이제 좀 알이 좀 더 있으면 좋으니까. <clears throat> 아, 저 새는 정체가 뭐야 진짜. 시끄럽기만 하고 아무 도움이 안 돼. 근데 저 새들도 공격하기는 하더라고요. 음, 근처에 있네. 저기 가자. 빨리 맵 밝히고 집 가서 고기 말려야겠다. 가탱이는 전부 다 했으니까. 가탱이? <laughs> 이게 말하는 습관이 아무래도 <laughs> 있다 보니까.
가탱이라는 말이 나오네. 와. 녹화 중에 가탱이. 대박인데. 그래도 꽤 일 년, 일 년 넘게 했는데. <laughs> 녹화를 일 년 넘게 했는데, 가탱이라는 말이 나오네. 가지마! Mushroom planter. 버섯 키워도 되겠다. Tree guard 나올 때까지 나무 좀 베고. 이랬는데 두 마리 한 번에 나오고 이러면 골치 아픈데. 두 마리 한 번에 나와도 이제 때리는 속, 기어다. 때리는 속도가 똑같으면 괜찮은데. <laughs> 때리는 속도가 반대라면 지옥. 꽤 아프게 때리죠, 트리가드가. 한번 그런 일이 생기면 멀리 도망가시길 바랍니다. 한 놈만 패든가. 제가 왜 빨리 밝혀야 된다면서 이거를 굳이 까는 이유가 저게 오히려 시간이 굉장히 절약이 되는 것 같아요. 풀 뜯는 것보다. 아, 귀여다. 대박스. 오늘 운 좀 좋은데? 이상하게. Ice flingomatic을 만들 거여가지고 여름이 되면. 어? 어? 뭐야? 이거 무슨 트랩인가요? 이게? 트랩인가 본데? 어, 랜턴. 대박스. Tree guard가 근데 대박 많아. 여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여기 용팔이 있고. 어, 이런 트랩은 나 처음 보네. 저것들을 내가 다 잡을 수 있을까? 일단 구워놓고. 이거 그럼 말릴 생각을 하지 말고 먹으면서 잡는다는 생각으로 네 개 정도만.
나한테 오는 건가? 모르겠지. 트리가드도 혹시 때로 공격하나요? 얘 치면 다른 애들도 저한테 옵니까? 궁금하네. 오, 밤 되면 들어가 버리네. 신기하다, 이것도. <clears throat> 지금 주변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나 있다. 와. 치다 보면 솔직히 금방이기는 한데, 한 마리당 거의 두, 세 마리, 두 마리, 한, 두 마리에 하루꼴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일단은 얘부터 그러면, 와, 발견해. 트리가드가 진짜 말 그대로 약간 수호자 이미지가 있긴 한데, 성격이 더럽죠, 얘가?